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올 봄에 이 버블 논란으로 홍역을 겪었었던 바이오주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그려나갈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바이오주, 지금부터는 downside보다 upside의 여력이 더 크다는 증권가의 분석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유가증권시장의 의약품 업종의 월봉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 이후에 횡보와 상승 계속 그려오다가 2008년도 금융위기와 함께 주가의 하락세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좀 흐름이 부진해졌었죠. 그러다가 2015년부터 강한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조정, 다시 한번 2017년 또 한 차례의 1년간의 주가 랠리가 나타났었고 지난 4월을 기점으로 해서 조정을 받던 의약품 업종의 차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지난달과 이번 달 이 두 달에 거쳐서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서 의약품 업종의 역사적인 고점 부근을 다시 회복하려는 시도를 현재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이오주를 장기적으로 이렇게 상승세로 견인시키고 있는 큰 맥은 바로 글로벌이 고령사회로 진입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기술 수출을 점차 많이 하게 되면서 실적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노후 대비를 위해서 주식에 장기 투자해야 한다면서 국내 투자 문화 선도에 나서고 있는 인물이 있죠. 바로 존리 메리츠 자산운용 대표인데요. 그도 헬스케어 업종을 주목하는 이유에 대해서 기술 발전에 따라서 파생될 부의 창출 기회가 이 업종에 무궁무진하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는 또 이렇게 말하면서 헬스케어 업종은 장기적으로 투자하기 유리하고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IT 업종의 궤적을 보면서 바이오주를 전망하고 있는데요. 인터넷이 보급되고 우리 삶이 그동안 많이 바뀌었죠. 그런 20년, 불과 20년 세월 사이에서 많은 사업 분야가 이 IT에서 생겨났고 그러한 모습을 봤을 때 지금 고령화가 심각해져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 제약 바이오 기술들의 발전으로 인해서 앞으로 수명이 더 연장되고 난치병이 극복이 된다면 이 안에서 굉장한 IT 이상의 신성장의 기업들이 속출할 수 있다라는 관점을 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도 바이오주는 현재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회계 이슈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또 산업의 펀더멘털이 좋아지면서 그리고 지금 악재보다 호재에 민감한 투자 심리를 보여주면서 바이오주가 단기적으로 혹은 중장기적으로 주목할 수 있는 시점이다라는 의견들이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또 한 가지의 발표가 있었죠. 오늘 낮에 금융위원회에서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에서 제약 바이오 기업의 연구개발비 회계 처리 관련 감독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약품 유형별로 일단 R&D 이 자산화, R&D 비용을 자산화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 단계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는데 시장에서 예상했던 바와 비슷하게 발표가 됐습니다. 신약 같은 경우는 임상 3상 개시 승인이 났을 때 R&D 비용에서 자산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었고요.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는 임상 1상 개시 승인이 났을 때 자산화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동안 이 바이오주들을 괴롭혔었던 R&D 비용의 자산화 비중, 이 이슈가 이제 해소되고 있는 건데요. 외국계 증권사에서 지적을 했었죠. 우리나라 기업들, 바이오 기업들이 R&D 자산화 비중이 70%를 넘어서면서 해외 대비해서 이거 너무 높다라는 지적을 했었는데 이번을 계기로 해서 금융당국이 글로벌 스탠더드와 비교해서 우리나라 수준에 맞는 감독 기준을 만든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정부 규제에 대한 우려감과 불확실성이 바이오주에서 해소된 것이죠. 9월에 발표됐었던 국내 바이오 기업들 해외 시장 관련 뉴스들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바이오주들의 펀더멘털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근거들로 이러한 부분들이 제시가 되고 있는데 지난 9월 5일입니다. 한미약품에서 지금 이상으로 개발하고 있는 포지오티닙, 이 항암제의 이상 발표가 긍정적으로 나오게 되면서 임상 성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녹십자셀은 지난 12일 미국 FDA로부터 희귀의약품지정 승인을 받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와 휴온스 같은 경우는 미국과 중국 쪽에 납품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메디톡스는 바로 지난주였죠. 14일에 미국 엘러간사로부터 지금 액상형 보톡스라고 불리고 있는 이노톡스를 2022년까지 시판할 계획을 발표하면서 그때까지 빨리 개발을 하겠다라는 내용을 엘러간사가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메디톡스의 미국 시장의 진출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고 또 앞으로 기술 로열티 수입이 기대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셀트리온은 테바 아조비가 FDA의 승인을 받게 되면서 그동안 셀트리온의 주가의 눌림목, 주가에 내리 누르는 요소가 되었었던 생산시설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앞으로 셀트리온의 여타 제품들, 허주마나 트룩시마 같은 경우도 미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시기가 앞당겨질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이 밖에 기술 수출 계약과 미국 FDA의 승인 내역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기술 수출 내역 5월부터 8월까지 살펴보시면 여러 가지 내역들이 있죠. 디지털 크리스탈 지노믹스라는 기업 같은 경우는 6월에 이 1,340억 원 규모가 있었고요. 가장 최근에는 JW중외제약이 4,500억 원 규모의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후에 미국 FDA 승인 내역 가운데 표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가운데서는 최근 보시면은 희귀의약품 지정이 많이 나왔는데요. 이것이 시장에서 또 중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희귀의약품의 지정이 되면 희귀성과 난치성의 이 질환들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인 만큼 개발과 허가까지 좀 빨라질 수 있도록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임상을 거쳐서 품목 허가까지 받으면 7년 동안에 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되고요. 또 총 임상 비용의 50%의 세금 감면, 신약 승인 심사 비용 면제까지 미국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게 되면 시간과 비용을 크게 절약하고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개발 관련 비용이 줄어들면서 빠른 시장 진입이 가능해지고 이를 통해서 또 독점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엄청난 성장과 실적 개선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신약 개발, 기술 수출, 희귀의약품 지정, 이 세 가지가 최근 들어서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이슈인데요. 또 하나, 글로벌 신약 개발이 속도전에 들어갔다라는 부분입니다. 긍정적인 여건인데요. 하지만 신약 개발 수가 우리나라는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약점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FDA의 승인 허가 절차가 굉장히 느리고 번거롭다라고 지적을 했는데요. 그러한 배경이 있었습니다. 신속하게 신약 허가를 많이 내줘야 지금 미국 내에 치솟고 있는 약가를 잡을 수 있고 약가를 인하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인데요. 이에 따라서 보수적이던 미국 FDA에서 가장 빨리, 가장 많이 신약을 승인하고 있는 기관으로 현재 글로벌적으로 미국 FDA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 규제 당국이 신약 개발 속도를 높이는 데 동참하고 있고요. 이것은 고령화와 난치병을 극복하기 위해서 또 수요가 높고 독점적 지위가 있는 약가를 낮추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움직임 속에서 대형 호재와 실적 성장을 보일 수 있는 국내 바이오주들 잘 탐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경제 뉴스 오상혁 아나운서입니다.